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목소리가 좋지 않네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each with가 전에도 여러 번 나왔던 건데 이거 앞에도 with가 생략되고도 흔히 안 씁니다. 안 쓰고 그쵸? 숨어 있는 거예요. with, each with 그러죠. Each with는 거의 숙어예요. 이거 having 대신에 거의 with를 씁니다. 이것도 일종의 with 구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비교에는 절 비교가 있고 비절 비교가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한꺼번에 절 비교와 비절 비교가 하나의 문장에 나온 것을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절 비교와 비절 비교와 한꺼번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어려운 것도 있어요. 문장은 짧기는 한데. 자, 알란이 또 나옵니다. 100세 넘어 도망친. Woke 깼다는 거죠. 드라이버 친절히 가볍게 찌르는 거죠. 힘을 툭 어깨를 툭 찌르면서 말한 거죠. Announce 바로 얘기를 한 거예요. They now reached 이제 Bringe Station, 영어식으로 발음을 한다면 Bringe Station인데 이게 스웨덴어니까 발음은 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좀 찾아봤어요. 제가 스웨덴어를 제가 전혀 못하니까요. Shortly afterward 직후에 운전수는 버스 운전수죠. Maneuvered 작동을 한 거예요. 슈트케이스를 움직인 거예요. 어디로? Out, out of나 뭐 out만 갖고 괜찮아요. 버스의 앞문 밖으로. 그리고 알란은 가까이 뒤에 서 있었다는 거죠. With 구문이죠. With 명사, with 명사, 그 다음에 close는 behind를 꾸미는 거고요. 아주 가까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아주 가까이에 서 있었다. 이런 뜻이 되겠지요. 이건 별로 뭐 어려운 게 없고 이게 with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공통으로 문제를 냈기 때문에 이렇게 쉬운 예문도 갖다 놓게 됐습니다. 자, 내려가 보죠. 드디어 이제 2번이 나옵니다. 오늘의 문제점이 많은 문장. 자, 이거 노아 비숍인데, 케이 쿠퍼라는 여자의 그 작품인데, 달아놓지를 않았네요. 케이 쿠퍼. 제가 게을러서 이런 거 좀 달아줘야 되는데, 참 게을러 갖고요. 노아 비숍 시리즈라 그래요. 이 여자의 작품을 케이 후퍼. 케이 후퍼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이자 파트너인 머란다와는 no more than, no more than이 나왔죠. 비절 비교. 비절 비교라고 하는 건 문장 전 두 개의 절로 분석하는 게 아니고 요 부분, 요 half an hour 요 부분만 분석하는 거예요. 근데 no more than은 항상 그러는 거예요. No less than은 적지 않은 쪽이고 no more than은 많지 않은 쪽인 거예요. 그러니까 30분을 엄청 기다렸다고 생각하면 30분은 엄청 긴 시간이 될 수 있으면서 사람에 따라서는 30분은 졸라 짧은 시간일 수도 있는 거죠. 그거의 관점에서 no more 딱 같은 거예요. 딱 30분인 거예요. 이거는 no more than no less than은 그런 딱 딱인 거예요. Not하고 n less than, 응? No Not less than, 아, not less than, not more than하고 달라요. 이건 딱인 거예요. 근데 많지 않은 쪽이니까 적다는 뜻이죠. 겨우 30분 늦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than planned만 나오면 어려워요. 사실 이게 어려운데 이렇게 묶어볼까요? 이건 있으나 마나한 부분이고 여기 ER이 있잖아요. ER 있으니까 than 이후에도 뭔가 ER을 넣어서 해석해야 되는 거. 근데 reaching 그냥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작고 innocuous 해가 없어도 되고 지루해 보이는 음? 그런 뜻으로도 쓰였어요. 순진하고 착한 사람. 낙이 해란 뜻이죠. Nox. Nox가 없다는 거니까 해롭지 않은 집. 그냥 단조로운 집인 거예요. It's normal 보통의 샬롯의 suburban neighborhood죠. 샤롯데 지역의 동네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교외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almost 거의 cookie cutter니까 쿠키를 자르는 거와 쿠키를 딱딱 잘라내면 쿠키는 그 모양 그대로 그대로 탁탁 잘라지는 거죠. 쿠키 커터나. 우리 같으면 이걸 붕어빵이라고 해요. 쿠키 커터고요. 우리는 붕어빵. 똑같이 나오잖아, 붕어빵. <laughs> 붕어빵 같은 집들. 다 하나 그 모양이 그 모양인 거예요. 붕어빵 같은 모양의 집들이 있는 그런 곳에 있는 뭐라는 거죠. 아주 작고 지루해 보이는 그런 집에 도착하는데 아무튼 were late인 거죠. I was late in reaching. 그럼 나는 거기 도착하는데 좀 늦었다 그런 거죠. I was a little late. 그러면 난 좀 늦었다. In ing 도착하는데 좀 늦었다예요. 근데 여기 planned가 딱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이 끔찍할 거예요. 이 planned가 이해가 잘 안 될 거예요. 여러분 능력으로는 아직 좀 이 planned가 잘 이해는 안 되는데요. 일단 문제를 풀어보죠. 여기 with가 생략이 됐고요. 그런데 each가 나왔으니까 each 이런 집들이 있는데 그것들 각각은 요거에 대해서 풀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Each of them이죠. 관계사로 전환을 하려면 each of them 하고 동사 나와야 되겠지만 with 구문으로 전환하면 which, each having이면 되겠지만 having을 잘 안 쓰고 with를 쓰는 거예요. With 구문의 with는 생략이 된 거고요. 이때는 each having을 잘 안 쓰고 거의 each with를 쓰는 겁니다. 거의 숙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는 여기가 with 구문의 with고요. 여기는 with 구문의 with는 생략되고 each with having의 뜻인 거죠. 아주 깔끔하고 폭넓은 널찍한 마당이 있었고 울타리와 그리고 잘 가지치기를 한 나무들로 인한 프라이버시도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가끔은 멋지게 멋진 담이 있었다는 거죠. 잘 관리된 잘 유지되고 있는 그런 담이 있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AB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는 with예요. With 맞아요. With 쓰면 되는 건데 with 구문의 with, with 생략 뒤에 having의 with 저게 뜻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요 planned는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 또 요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된 것이냐는 것은 밑에 내려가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만만치가 않아요. 저도 봤을 때 아, 이게 뭘까 잠깐 생각했어요. 사실 공통으로 들어갈 때는 with였고요. 나름 해석이 돼 있고요. 자, 여기 뭐 해석해 보면 영어로는 바이린지 이렇게 발음하던가 빌린지 이렇게 발음하게 되는데 제가 찾아봤더니 뭐 스웨덴어 발음이 브린지링 이렇게 발음하는데 브린지, 아, 참 어려워. 브린 R자 왜 발음 되는지 모르겠지만 bring, 여기 by가 bring 이렇게 하고요. 린 bring, 이게 왜 지링엔이 되는지도 제가 모르겠고요. 좌우지간 뭐 들어보기는 이 발음 비슷한데 믿지 마세요. 제가 그냥 하 해놨잖아요. 저도 스웨덴어 발음을 귀로 들어봤는데 그냥 무시하세요. 그냥 좌우지간 영어로 그냥 발음하세요. Brinji, brinji 이렇게 발음하는 게 그냥 나을 것 같아요. 넘어갑니다. 자, 쿠키 표현 보죠. Cookie cutter 똑같은 빼손 진부한이란 뜻인데 붕어빵이라고 제가 의역해봤어요. 우리만 딱 붕어빵이 맞는 것 같아요. 거기에 붕어빵이 있는 건 아니지만 no more than 나왔죠? No more than은 절비교가 아니에요. 예, 근데 no more니까 많지 않다는 쪽이 같다는 뜻이니까 겨우 고작 30분 이렇게 뜻이 되는 거죠. 근데 no more than은 이게 비절 비교니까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근데 뒤에 later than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later는 절비교예요. 이거는 절비교예요. 그게 절비교라는 것은 무조건 여기 later가 됐잖아. Y late가 later로 바뀐 거예요. 그 얘기는 뒤에는 X late가 숨어 있는 것으로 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딱 X만큼 늦었다는 게 늦었다는 건 아니고 늦은 것에 뭐 단위인 거예요. 단위로 보자면 뭐 늦은. 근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늦은 뭐 그런 정도예요. 그래서 굳이 이건 해석은 안 해도 되는데 원칙적으로는 Y late가 있으니까 X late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의 절로 분석을 해보면 they were an hour late인 거죠. 그리고 than planned in의 구조죠. 이게 두 개의 절로 분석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ey were an hour 한 시간만큼 더 늦은 거예요. 한 시간만큼 Y late인 거예요. 그러면 they were planned to be X만큼 늦은 거예요. 이게 두 개의 절로 분석을 해갖고 Y가 X보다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Y late는 later로 전환이 되고요. X는 올라가는 거예요. 두 개의 절을 연결하기 올라가서 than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X에 붙어있던 여기 뭐예요? 여기 X에 붙어있던 later는 반드시 지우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Y는 올라가 버렸죠. 그죠? 그런데 뭐가 비슷하느냐? 요 planned가 있으면 to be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략하고요. They were는 맨 앞에 주어 동사 똑같잖아요. They were 나와 있잖아요, 앞에. 응? 그러니까 뭐 한 거죠? 뒷부분에 they were planned에서는 앞에가 있으니까 요것도 생략을 한 거예요. 그리고 뭐만 남긴 거죠? Planned만 남긴 거예요. 이해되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참고로 it is planned that 이거 이 문장이 쓰일 수 있는 plan은 사실 능동으로 많이 써요. 그냥 they had planned가 나오면 이런 구조가 아니라면 계획했던 것보다 더 늦었다 뭐 이렇게 그런 식으로 쓸 수도 있는데 이건 그냥 수동태로도 이렇게 쓰인다는 거예요. 이게 가주어 it가 사용이 되고 that절이 뭐뭐 될 것으로 계획되었다 이렇게 쓰인다는 거죠. 이게 구문이 허용이 되고요. 이게 주어에서 주어로의 상승이 허용이 돼요. 그래서 지우고 내려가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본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돼 있느냐? It was planned that they would be late인 거예요. 그들은 X만큼 늦을 걸로 그렇게 계획이 됐었다는 거죠. 계획된 것에 따르면 X만큼 늦는 거다라는 거죠. 요게 SS 상승이 발생하면 요게 여기로 올라가겠죠. 주어에서 주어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어? They were planned 여기 없었으니까 would도 날아가고 to be x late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된 거예요. 거기에서 they were와 to be가 생략된 거죠. 그래서 예문을 제가 몇 개 갖다 놨어요. 실제로 사용될 수 있느냐 없느냐. 아, 당근 제 예상으로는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이게 드물게 사용된다 그랬어요. 아직까지 이런 게 뭐 문법 문제로 나온 적은 없고요. 이 planned에 대해서는 언학책을 보더라도 별로 이렇게 상승 구조에서 뭐 이게 예문으로 나온 적도 없어요. 저도 이번에 보니까 이렇게 쓰이고 있더라고요. It is planned that the restaurant will open next 다음 달. 중간 동사로 쓰인 거죠. 다음 달이면 오픈할 걸로 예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따라서 이것도 미국인이 얘기한 거예요. 이해하기가 어려우니까 미국인은 일반 미국인이 이런 걸 뭐 상승이라든가 이런 용어는 모르죠. 일반 미국인이 subject to subject raising 이런 표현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이게 되냐? 그러니까 레스토랑이 뭐 이렇게 돼 있다. 따라서 강조구문이죠. 레스토랑이 오픈될 예정이다. 이렇게 된 거죠. 어?
근데 재밌는 거는 해석해 놨는데 요 앞에 문장을 갖다가 요거 레스토랑을 상승시키는 거예요. 요렇게 상승시키면 당연히 the restaurant is planned to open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뭐 다른 a를 써놔서 얘기를 한 거죠. 레스토랑 하나에 오픈할 예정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 또 예문 하나 더 갖다 놨습니다. In the future, it is planned user들이 be able to rent out their 사용되지 않은 parking 공간들을 앱을 통해서 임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 그렇게 계획이 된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럼 또 지우고 좀 더 내려가 보죠. 좀 더 내려가 보면, 예, 대부정사 예문도 하나 갖다 놔줘요. Things don't, 일이나 상황 같은 걸 things라 해요. Don't always turn out. The way는 as 써도 되는 거죠. 여러분이 the way와 as의 뭐 상호 연관성도 있죠. As를 써도 별 문제 없어요. 근데 여기 부사니까 선행사가 way 나올 때는 다 생략이 돼 있었고 요 양태 부분만 빠뜨릴 수가 있어서 대부정사 쓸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요 to면 to turn out인 거죠. They were planned to turn out인 거죠. 상승이 된 거예요. 그것들이 이 드러나게 되도록 계획된 대로 되는 것은 항상 그런 건 아니다. 이런 거죠. 그래서 대부정사를 사용한 건 SS 상승이 되었다는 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증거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조금 이게 어렵죠. 그래서 자, with 구문에서 with each with when은 with를 쓰지 않고 거의 having을 쓰지 않고 with를 거의 더 많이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each with에는 거의 숙어처럼 옛날에 토플 할 때도 독해 문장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그 학생들이 이거 몰라갖고 질문을 많이 해요. 근데 뭐 여러분 일반 책에서 with 구문이라는 걸 잘 배워보지도 않아갖고 저는 뭐 제 거 이 강의를 보다 보면 with 구문 지겹게 나오죠. 제가 with 구문 엄청나게 얘기를 많이 하니까요. 그러면 거기까지 해놓고 다시 올라가 보죠. 그러면 짧은 문장이지만 여러분이 이게 여기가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비교급 later 나왔으면 이게 주절적이 y절이니까 귀결절이니까 y만큼 late, 중간에 해석을 할 때 뭐를 넣어라? X late를 넣어서 해석하는 거야. 빨리 구조를 파악할 때. 어? 근데 요건 좀 어렵죠? They were planned 앞에 they were가 있죠. 여기 쭉 있고 they were잖아요. They were. 이게 있고 they were planned in ing 이게 다 빠졌다고 보는 거예요. 물론 앞문장에 원래는 이렇게 됐을 거예요. No more than이 아, 여기 사실은 이쪽으로 놓고 이건 주절 쪽에 끼었다고 보시는 게 합당하겠죠. 어? 그렇지만 아무래도 여기서는 반복되는 게 they were planned만 딱 쓴 거예요. 아, 그렇지만 구조를 파악하려면 원래 X late, Y late, Y late가 뭐가 됐더라? 아, Y late가 올라가서 Y만큼 late가 Y만큼 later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는 X late 없어지고 올라가면서 than 만들어지고 반복되는 거 다 생략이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이거를 이해하기는 좀 어려운 거죠. 그런데다가 이 문장은 여기 no more than, no more than 비절 비교죠. 비절 비교는 딱 요거 30분 에만 붙은 거예요. 절로 분석이 아니고 요거는 XY로 해서 절로 분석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절 비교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짧은 문장을 여러분이 문법적으로 탁 이걸 보면 미국인들이 이 planned를 미국인들이 이해하는 식으로 이해하는 건 참 어렵죠. 어렵기는 어렵지만 이런 습관을 기울이셔야 돼요. 이렇게 나오면 아, Y late, X late, later, 계획된 대로, 계획된 것보다 더 늦게. 그래서 뭐 딱 늦을 계획을 한 거 있었던 것은 아닌데 늦더라도 별로 안 늦으려 그랬겠죠. 그러니까 별로 안 늦은 건 늦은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X late는 늦는 것에 기준치로 잡은 거예요. 조금 늦어도 조금 늦는 거. 늦은 것도 아니죠. 30초 늦은데 뭐 그 늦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1시간이니까 늦은 거죠. 기초 단위로서 이렇게 본 거예요. 음? 그리고 each with 바로 쓰는 거죠. 근데 드물게는 having도 써요. 그렇지만 이 문제는 여기 with 구문이니까, 어? 여기 with 구문이니까, 일단 여기는 지금 having 거의 안 쓸 거고요. 그 공통으로 넣는 거니까 with를 딱 쓰게 된 거죠. 참 만만치 않죠? 절비교와 비절비교가 하나의 문장에 탁 나와 있는 것도 그렇고요. 배울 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놨느냐? 뭐 복잡하게 안 해요. 그냥 뭐라고 했죠? 여러분 그냥 음? 그 해석을 그냥 계획보다 그냥 그걸로 끝냈어요. 얘네들도 planned만 썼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 계획보다, 계획되어진 것보다 그렇게 뭐 수동으로 해도 되고요. 원래 살려서. 근데 그냥 계획보다 그냥 이 단어로 끝난 거예요. 얘네들도 than planned가 나왔어요. 우리도 이것을 뭐 복잡하게 얘기는 하지 않죠. 근데 영어도 그냥 than planned로만 끝난 거죠. 그렇지만 그게 수동이었다는 데 대해서 좀 쇼킹한 거죠. 아야, 좀 쇼킹, 좀 쉽지 않은 거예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